레드의 수석 경호원인 바즈는 해병대에서 복무했으며 CIA의 특수 작전 멤버였다. 아동 구조 협회를 창립했고 천구백구십일 년에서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 오십육 명을 구출했다. 레딩턴의 시그니처 페도라는 제임스 스페이더가 제안한 것이다. 에이전트 레슬러의 이름은 아마도 로버트 레슬러를 기리기 위한 것일 수 있다. 그는 훈장받은 FBI 요원이고 지금은 퇴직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폭력 범죄자의 심리 프로파일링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리고 연쇄살인마라는 단어도 그의 작품이다. 그는 VICAP 시스템을 기초했으며 FBI 행동과학 유닛이다. 그는 지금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고 베스트셀러 작가다. 스핀오프 시리즈인 리뎀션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삼 일 첫 방송되었는데 블랙리스트가 다섯 시즌을 시작한 다음 날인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 일 취소되었다. 사마르 나바비는 여섯 개 국어를 유창하게 한다. 영어, 프랑스어, 아랍어, 파르시, 스페인어, 독일어다. 역할을 맡은 모잔 마르노도 실제로 그 여섯 개 국어 중에 다섯 개 국어를 한다. 아랍어만 못한다. 대신에 이탈리아어를 한다. 세트는 워싱턴에 있지만 시리즈는 주로 로앤오더가 이십 년간 쓴 스튜디오에서 촬영된다. 일곱 시즌 피날레는 애니메이션이 이용되었다. 코비드 십구 때문이다. 키퍼 서덜랜드가 레딩턴 역할로 고려되었었다. 새 시즌 에피소드 케이프 메이 전까지 모든 에피소드의 타이틀은 블랙리스트의 범죄자 이름이었다. 뎀베가 언젠가 Orange Whip, Orange Whip, Orange Whip이라고 말한 적이 있는데 이는 천구백팔십 년 블루스 브라더스에서 존 캔디가 한 말이다. 이 쇼에서 제임스 스페이더의 차량은 벤츠 에스 오백오십이다. 이 시리즈에 기반한 공식 만화책이 출간되었다. 니콜 필립스가 쓰고 베니 로벨이 그렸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이 일 첫 이슈가 나왔으며 종이책과 디지털 두 가지 버전이 있다. 이천십사 년 제임스 스페이더는 골든 글로브에서 텔레비전 시리즈 드라마의 최고 배우 부문 후보에 올랐지만 상을 받진 못했다. 블랙리스트는 엔딩 크레딧 음악에 이천십육 년 암크의 프리처와 같은 음악을 쓴다. 블랙리스트의 많은 배우들이 홈랜드에도 나온다. 아미르 아리스는 시즌 일에, 디에고 클레트노프는 한 시즌부터 세 시즌까지, 윌리엄 세들러는 세 시즌에, 오미드 아바히는 한 시즌에, 마크 이반은 다섯 시즌에 나온다. 이 시리즈에 기반하여 게임로프트사가 만든 모바일 게임 더 블랙리스트 콘스피러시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삼 일 발매되었다. 레슬러를 연기한 디에고 클레트노프는 스타게이트 에스지 원 데우스 마키나의 어느 에피소드에 나온다. 이 시리즈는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스타게이트에 기반한 것이며 이 영화에는 제임스 스페이더가 출연한다. 팸키 잔슨과 에디 가세기는 둘 다 마블의 엑스맨 영화 속 캐릭터들을 연기했다. 잔슨은 진그레이, 가세기는 다윈을 연기했다.